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어떤 고대 공동체가 경험한 뜨거운 영적 부흥, 그리고 그 불씨를 꺼트리지 않으려고 했던 아주 야심찬 시도에 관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 새해 첫날이나 어떤 특별한 계기로 정말 뜨겁게 뭔가를 다짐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결심이 슬그머니 희미해지는 경험 말이에요. 우리 다 있잖아요, 그쵸? 그 벅찬 감동, 그 뜨거운 마음을 어떻게 하면 쭉 이어갈 수 있을까? 바로 이 고민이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느헤미야 10장의 출발점입니다.
자, 배경을 좀 살펴볼게요. 이 결단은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무너져 있던 예루살렘 성벽이 와, 52일 만에 재건됩니다. 기적 같은 일이죠. 그리고 곧이어 잊고 살았던 하나님의 율법이 사람들 앞에서 낭독되자 공동체 전체가 말 그대로 뒤집어집니다. 엄청난 영적 부흥의 파도가 휩쓸고 간 거죠. 바로 그 감격과 회개의 정점에서 이들은 결심합니다. 이 마음 이대로 흘려보내선 안 된다. 뭔가 확실한 약속을 하자. 그래서 문서로 된 구속력 있는 언약을 맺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의 뜨거운 부흥으로 끝내지 않겠다는 거죠. 이 감격이 그냥 사라지지 않도록 이걸 아예 구속력 있는 계약으로 만들어서 못 박아두자. 이렇게 된 겁니다.
이 사람들이 내놓은 해결책이 뭐였냐면요. 그냥 우리 앞으로 잘해봅시다 하고 파이팅 외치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바로 이 구속력 있는 언약이라는 걸 맺은 거죠. 이게 뭐냐면 오늘날로 치면 거의 국가 간에 맺는 조약 같은 거예요. 지도자들이 직접 도장을 찍고 맹세까지 한 공식 문서. 그러니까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기라고 선언한 정말 되돌릴 수 없는 약속을 한 셈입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서약서에 도대체 누가 자기 이름을 걸고 서명했을까요? 이 서명자 명단을 보면요. 이 약속이 그냥 몇몇 사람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무려 84명입니다. 공식적으로 문서에 이름을 올리고 인장을 찍은 지도자만 84명이었어요. 한두 사람이 주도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숫자 자체만으로도 이 약속이 얼마나 무겁고 또 얼마나 사회 전체적인 결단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 84명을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 이게 정말 재밌어요. 여기 차트에는 보기 쉽게 그룹으로 나눠놨지만 제일 먼저 서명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총독 느헤미야였습니다. 최고 지도자부터 시작해서 제사장 그룹, 레위인 그룹, 그리고 일반 백성들의 대표들까지 말 그대로 사회, 정치, 종교, 행정을 책임지는 모든 리더십이 총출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종교적인 다짐이 아니라 국가적인 차원의 서약이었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건 지도자들끼리만 한 약속이 아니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서명하지 않은 나머지 백성들 전부, 심지어 여성들과 내용을 알아들을 수 있는 아이들까지 모두가 이 약속에 참여해서 맹세를 했어요. 그리고 그 맹세의 내용이 뭐냐면, 만약 우리가 이걸 어기면 저주를 받아도 좋다.
와, 정말 목숨을 걸고 한 맹세였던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목숨까지 걸고 한 약속의 내용이 도대체 뭐였을까요? 이 언약의 핵심을 들여다보면요. 그들의 평범한 일상을 완전히 뒤바꿀 만한 세 가지 구체적인 약속이 나옵니다. 그 세 가지 기둥이 뭐냐면, 첫째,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사회적 순결. 둘째, 돈보다 신앙을 앞세우는 경제적 정의. 그리고 셋째, 예배가 끊어지지 않게 하는 예배의 지속 가능성이었습니다. 가만히 보면 이 세 가지는 과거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넘어졌던 바로 그 지점들이에요. 그러니까 실패의 원인을 정확히 진단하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려 한 거죠. 자, 첫 번째 약속부터 보죠. 바로 주변 민족들과 결혼하지 않겠다는 거였어요. 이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어떤 인종차별적인 생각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그보다는 다른 신을 섬기는 문화가 결혼을 통해 스며들어와서 공동체 신앙을 흔드는 걸 막기 위한 일종의 영적 방화벽을 세운 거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약속은, 와, 이건 진짜 급진적이에요. 바로 돈보다 하나님을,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정의를 우선하겠다는 선언이었거든요. 구체적으로는 안식일에는 장사를 포함한 모든 경제활동을 딱 멈추는 것, 그리고 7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에는 모든 빚을 그냥 다 없애주기로 한 거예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정말 파격적이죠. 거의 반자본주의적인 선언처럼 들릴 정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약속입니다. 이 모든 신앙생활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성전을 절대로 방치하지 않겠다는 다짐이었어요. 여기 인용된 구절처럼 우리가 스스로 규례를 정해서 하나님의 전을 위하겠다고 말하면서 아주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재정 지원 계획을 세웁니다. 이 계획이 얼마나 디테일했는지 한번 보세요. 그냥 헌금 잘 냅시다가 아니에요. 모든 성인이 매년 내는 소액의 성전세가 있었고요. 제단불이 꺼지지 않도록 가문별로 돌아가면서 나무를 바치는 나무 헌물도 있었죠. 또 모든 수확의 첫 열매는 하나님 것이라고 인정하는 의미에서 바쳤고, 무엇보다 성전에서 일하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아주 체계적인 십일조 제도까지 마련했습니다. 이건 그냥 돈을 내자는 약속이 아니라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도 예배가 끊이지 않게 할 정교한 시스템을 설계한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정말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계획하고 진심으로 맹세까지 했으니 이제는 정말 완벽해 보이지 않으세요? 하지만 과연 이 뜨거운 결심이 시간이라는 시험대를 통과할 수 있었을까요? 이야기의 마지막은 조금 씁쓸합니다. 이 모든 약속의 정점에 있는 한 문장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정말 비장하지 않나요?
그런데 과연 그들은 이 약속을 지켰을까요?
안타깝게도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느헤미야서 바로 그 뒷부분인 13장을 보면 이 세 가지 핵심 약속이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무너져 내립니다. 보세요. 결혼하지 않겠다던 약속은요, 지도자들부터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있었어요. 안식일을 지키겠다던 약속은요, 시장에서는 버젓이 장사가 열리고 있었죠. 성전에 지원하겠다던 약속은요, 십일조가 끊겨서 레위인들이 먹고 살기 위해 자기 밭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 뜨거웠던 처음의 다짐과는 너무나도 다른 정말 뼈아픈 현실이죠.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는 거울처럼 오늘 우리를 비추면서 질문을 던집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진심을 다해 한 약속조차 지키기가 이렇게 힘든 걸까요? 우리의 가장 좋은 의도와 실제 행동 사이의 이 커다란 간극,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